한번 뿌이 해주시죠.
오.
민낯상을 만났습니다. 저의 인생 베프.
맛있다.
더현대 갔으면 사람 진짜 많았겠다.
와, 사람 진, 오,
영등포인 게 진짜 참 다행이다.
음.
토끼의 해라고 선물 받았는데요.
오.
저 혹시 일본 여행 제 선물 사러 맨날 가시는 거 아시죠?
아, 맞죠, 맞죠. 근데 별도로 나름 포장도 해봤어요.
너무 많은데요? 뭐가?
그냥 귀여워서 사탕을 한번 사봤습니다.
제가 나중에 먹어보겠습니다. 오!
오, 셀피.
제가 또 좋아하는 포차코 또 근본이죠?
포차코.
얘도 젤리가 있어?
이다.
쓰리디 젤리?
오, 이거 처음 봤어, 이거는. 그녀를 위해.
쓰리디 젤리가. 아니 댓글에서도 그 얘기 많았어. 왠지 모르게 커비 닮지 않음? 이러면서.
어, 그러니까 커비 닮았어.
어, 어?
음, 음.
피규어가 이렇게 들어있어? 너무 신기하다.
요즘은 또 이렇게 들어있어요. 오.
아, 나 근데 그 필요했어.
이거 놀러 다닐 때. 그러니까 그래서 촬영 다닐 때는 이렇게 필요할 때 다.
그래서 눈 떨려.
그러니까 마그네슘 먹어야 되겠어 더.
내가 극 T라 가지고 실생활에 쓰이는 굿즈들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음. 주먹밥 만드는 커비.
어?
나중에 친오빠한테 만들어줄 컨텐츠 어때요?
주먹밥을요?
어, 주먹.
막 대마초 이런 거 넣어도 되나? <laughs> 아!
어.
요거는 진짜 필요한 앞머리녀한테.
그쵸. 그쵸.
오늘 앞머리를 안 내리고 왔네 하필.
어.
아, 초콜릿!
오, 되게 귀엽지 않아? 나도 처음 봐가지고.
저 딱 지금 완전 모델 느낌 아닌가요?
그니까.
색깔 컬러가.
산녀 모델 해주십시오.
아, 이거 물티슈 딱이.
아, 맞아. 커비는 처음 봤어, 이거. 이거 커비 입욕제래. 이거 처음 봤어.
아!
이게 짤랑짤랑. 이거 귀엽지 않아?
이거 귀에다 <laughs> 지금 걸어줄까?
아, 그니까.
걸 데가 없네? 딱 바꿀 때가 됐었는데 너무 나이스 타이밍?
음. 그것도 많, 어, 그런가 봐.
초콜릿! 초콜릿 만드는 언니랑 같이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실생활에 쓰이는 클렌징 티슈.
아!
아, 클렌징 뭐 알콜?
여기다 딱 그거 하면 되겠다.
어, 그러네. 아니, 그거 최애 과자인데 은솔 좋아할 것 같아.
어, 완전 진짜 선물 포장으로 들어가 있다.
음.
뭐라 써 있는 거죠? 이건?
맛있다.
<laughs> 어머!
우마이.
맛없업 조합이야 이거.
어, 그치.
약간 딱 쿠쿠다스 느낌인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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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음.
냄새가? 사포로 스낵 이타다키마스. 민나 앙. <laughs> 너노.
오.
음!
맛있지?
음!
오.
쿠쿠다스 진짜 미안합니다. 얘가 더 맛있어. 케어 베어스.
한번 이천이십이 년을 수호한 그녀에게.
읽어볼까?
어, 좋아요.
읽어봐도 되나요?
짜자잔.
이십삼 년도 노은솔의 해가 될 수 있을지
당연하죠.
여러분도 댓글에 달아주세요. 근데 뱀띠가 운이 안 좋대.
아, 뱀이다.
건강하고 아프지 맙시다.
그래요. 건강이 최고예요.
저도 당신을 제일 아낍니다.
아, 좋아요.
I'm crying.
헬스 라이프.
선물 이제 그만.
자, 지금 메라메라 아주 아까워서 안 뜯고 있어요.
메라메라?
음, 카메라.
아, 메 얼마 안 해요.
아까워서 지금 뜯을 얼마 안 하긴 뭐 얼마 안 해, 그냥.
저희 교환일기 쓰기로 했어요.
근데 진짜 귀여워.
과연 쓸 수 있을까 우리가? 그 만나기 전날에 갑자기 막 다 채워.
그러니까. 예뻐라.
얘들아, 그릭 요거트 먹고 똥 잘 쌀래? 앙.
안 돼, 이러다가 유제품 광고까지 들어오시면 곤란하십니다.
변기 위에서 똥 싸는 걸로. 오늘의 쇼핑의 폐해. 치이카와 뭐 사고 폴로까지 싸그리.
홀로 옆 동네로 너무.
저 잠을 자도 자도 피곤해요.
별로 잠을 안 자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 내가 하품 계속 나. 근데 언니 나 좋아한다면서 왜 하품 안 해?
좋아한다면서 하품 안 하냐고요?
어, 하품 원래 전염되는 거잖아.
어.
어.
여기 노은솔 씨 계시나요? 없어용. 어. 이야, 지리는 육즙.
수육?
어, 야무지게 먹네. 안 흘리고 깔끔하게.
음.
맛있지?
음.
와, tasty.
음.
어.
고기의 질도 너무 좋고.
맞아. 잡내도 안 나죠?
네. 약간 일본 가서 그냥 아무 집에 들어갔는데 존나 맛있는 산도를 먹게 된 느낌?
오.
제 마표는 여기까지입니다.
왜 이렇게 뉴진스 민지님 닮으셨죠? 이렇게 여기서 보는데? 조용! 아, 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너무 친절하신데? 그거 알지?
그니까.
맛있음의 중요도는 직원 친절도인 거.
어, 그쵸.
너무 친절하신데? 먹어보겠습니다.
요.
사랑을 했다.
잘했다.
아씨.
맛있다.
낭만 있는 영등포의 트리 앞에서 사진을 찍기로 했습니다.
오. 뱃가죽이야, 뱃가죽.
배불러서 죽을 것 같아요.
아, 그녀가 죽으면 이 세상은 숨을 쉴 수 없어. Korea is die.
I can't breathe.
은솔 빨리 소원 벌어, 소원 빌어.
어... 민나상이랑 제가 내년에 십억을 벌게 해주세요.
오.
아니 이십억.
어, 이미 버신 걸로 알고 있는 사람들의 추정 소문으로. <laughs>
왜 연말에 날 알아보는 팬들은 다 커플인 것이냐며?
중국 대부.
거의 중국 대부호의 섬.
엄청난 할인권.
주차권이 엄청나게. 뽀띠비. 이거를 들으시면 제 생각이 난대요.
어, 여기서부터. 어.
맞아, 우리 빈곤했지.
그렇죠. 그 시절에는.
언니 구독자 일만 처음 됐을 때 제가 그 레터링 케이크랑 꽃 더 큰 걸 해주고 싶은 마음이었지만 안 되는 저의 그 지갑 사정에 얼마나 많은 아픔을 느꼈어요.
어, 그니까. 아유.
나의 사랑 너의 사랑 르세라핌. 네가 가진 것들을 부러워하는 걸까? 감당하지도 못할 것들을 손에 꼭 쥐고서 처럼 너에게 잘까요?
Q S I'm so fucking. 다들 잘 지내니? 행복해야 된다.
오, 힘린이.
어 예. 인사하는 저 여자 모퉁이를 돌고서 아직 울고 있을까? 난 그대 사이로 남고 싶어요. 모퉁이로 돌아가는 그 여자 아직도 웃고 있을까요?
아, no.
맞아요.
샵 표정.
지난 건 뭐 우린 익숙하거든.
익숙하거든.
색안경 맨날 보시잖아요, 여러분. 저희한테. 우린 남들이 보는 이미지 뭐라 할까?
아.
많이 처먹는 새끼들. I think about you, your body's my. 형부 죄송해요. I'm thinking about you.
오, 슈르륵.
잘 이렇게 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또.
어, 그렇죠, 그렇죠.
여러 가지를. 뭔가 이제 하기 전에는.
오, 아, 무무? 무무 타임. 가세대 성교육을 바톤 터치.
이제 여러분 하시기 전에.
자기야, 우리 무무 타임. 같이. 레전드.
아, 진짜 웃겨.
레전드 희롱.
아, 눈물 나. 꿈인 척.